저는 연세대학교 수학과 학부 졸업을 했고요. 지금은 보스턴에서 박사과정으로 수학 공부하고 있어요. 나이는 31살이고요. 지금 2023년에. 그리고 학부 때 1년을 휴학을 했고 대학원에서도 1년을 휴학을 했어요. 학부 때는 군대 가기 전에 한 학기 군대랑 겹쳐면서 이렇게 뭐 스케줄이 잘 안 맞아서 휴학을 했는데, 나중에 한 학기 휴학은 그 유학 준비한다고 영어 공부한다고 휴학을 한번 했고요. 대학원에서 1년 휴학한 거는 그 결혼하려고 1년을 휴학을 하고 한국에 가서 지금 아내를 만났어요. 그래서 그 이 대학원 입시 기간은 저한테는 영어 공부하는 기간이 입시 기간이 있던 건데, 영어 공부하는 기간이 4개월이었으니까 입시 기간도 4개월이에요. 그때 주로 했던 거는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서 오늘은 뭐 공부했냐 그래서 발표하고 뭐 내용 얘기하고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수학에서의 연구라는 거는 같이 고민하는 거라서 결과가 그냥 책 다 읽은 거예요. 연구 실적이나 연구 인턴, 뭐 꿀팁 이런 게 딱히 없죠. 정량적인 스펙은 GPA가 4.3 만점에 3.56이고 전공 점수만 따지면은 4.98이에요. 어떤 학교는 전공 점수만 이렇게 보내라는 학교도 있었고, 또 대부분은 이제 GPA만 요구를 하는데 아닌 데도 있었고요. GRE는 verbal이 150이고 writing이 3.0이고 quantitative reasoning이 167인데 이게 굉장히 높지 않은 아주 평균 50%에 해당하는 점수예요. 그렇게 높지 않죠. 토플은 리딩이 26, listening이 28, speaking이 22, writing이 21이에요. 이게 GRE를 한 사람들은 대체로 리딩이랑 리스닝이 높아서 speaking이랑 writing이 중요한데, 실제로 좀 노스이스턴도 speaking 23점이 뭐 최저점이고 이런 식으로 요구를 하니까 이 speaking 점수가 좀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죠. 보통 speaking이랑 writing 점수만 중요하게 봐요. 뭐 그렇다고 토탈 점수가 중요하지 않은 건 아닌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정성적인 거는 학부 연구 인턴을 한번 했어요. 뭐 다른 과에서는 학부 때 논문도 나오고 그러는데 수학과는 그런 건 딱히 없어서, 정성적인 거라고는 서울대에서는 인턴십 연구가 많아서 뭐가 좀 많은데 연대에서는 그런 게 이제 한 번씩 가끔 있을까 말까 해서, 연구 인턴이라고 해봤자 이제 교수님이랑 같이 책 읽고 이제 얘기하고 이런 정도가 다예요. 대학원 유학 계기를 물어보려면 사실 대학원을 왜 가냐는 걸 먼저 물어봐야죠. 뭐 저는 수학을 좋아하니까 수학 공부 더 많이 해보려고 결심을 했고요. 그게 아마 한 2학년, 3학년 때였나 그랬던 것 같고, 그리고 그게 굳이 해외여야 하는 이유는 없었는데 미국에 가면은 지원을 많이 해준대요, 돈을. 한국에 그 당시에 BK가 저희 없었어가지고 여기서 지내면은 생활비 걱정 많이 하겠다 생각해서 미국으로 가서 생활비 지원 많이 받고 등록금 당연히 걱정 없고 이러니까 돈이 계기에 있던 거죠. 근데 그거였다가 이제 4학년 때쯤에는 미국에 가면은 좀 이제 자원이 풍부하다는 거를 많이 들어서, 아 그럼 가가지고 이 책 쓴 사람한테 직접 물어볼 수도 있는 그런 경험도 할 수 있는 거고, 실제로 뭐 그 내가 관심 있는 분야에 전공하는 교수님들도 한국보다 훨씬 많고, 그리고 세미나나 학회에 대한 기회도 훨씬 다양하고, 뭐 정말 말 그대로 세계 유수의 대학들, 뭐 하버드 뭐 이런 미국에 가면은 더 많은 자원을 이용할 수 있겠구나 해서 미국 유학을 결정하게 됐죠. 근데 사실 요즘에는 한국에서 공부해도 돈 걱정 없고 뭐 한국에서 공부해도 동료들도 많고 이러니까 정말로 해외 대학원만의 어떤 특수성이 있냐라고 한다면은 글쎄요, 그냥 완전히 다른 것 같아요. 그냥 막 축구와 농구가 다르듯이 그냥 다른 느낌? 둘 다 장단점이 있어요. 졸업하기 2년 전에 휴학을 하고 공부를 했다고 했으니까 그때 휴학하고 한 뭐 2월부터 6월까지 그때 그 뒤로 이제 다시 또 수학 공부하고 두세 달 GRE하고 한두 달 이렇게 토플하고 그러고 나서 토플 점수가 마음에 안 드니까 방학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했어요. 방학 때마다 내 어떤 공부 스케줄에 몇 시간씩을 꼭 이제 영어 공부를 좀 채워서 그렇게 하다가도 전혀 안 되니까 speaking이랑 writing이 전혀 안 되니까 2019년 여름방학 때, 그러니까 방학을 한 두 번 더 보내고 나서 여름방학 때 그때 이제 speaking 과외를 한 거예요. 그래서 그때 하루에 1시간씩 하면서 계속 수학 공부하고 영어 공부는 speaking만 좀 하고 그렇게 했었죠. 아, 영어 성적이 얼마나 중요하냐는 거는 알 수가 없지 않나? 내가 입학사정관이 아니니까 영어 성적이 얼마나 중요할까? 글쎄요. 그거는 마치 일종의 최저 기준을 못 맞추면은 쓸 수가 없다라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만약에 토플 기준이 speaking 23점이다 이러면은 내가 토플 점수가 speaking이 23점이든 30점이든 중요하지가 않아요. 23점만 넘었으면 괜찮은 거죠. 그리고 영어가 얼마나 중요하냐라고 한다면 본인이 만약에 영어는 좀 못하더라도 충분히 많은 인사이트와 어떤 그 뭐 커뮤니케이션 잘한다 이러면은 아무리 회화를 못해도 괜찮은 것 같고, 반대로 아무리 회화를 잘하더라도 그냥 아예 미국인이었어도 공부 못하면 당연히 아무 의미 없죠. 그러니까 영어 점수가 얼마나 중요하냐라고 한다면은 수학과인 사람으로서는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뭐 GRE 공부를 할 때는 맞죠? 해가 중천에 떠 있을 때 일어나서 학원에 2시까지 갔어요. 그때 학원은 지금 없어요. 마이크로 스트라테지라는 데인데 이세진 강사님이 가르쳐 주시는데요. 그분 혼자서 오후 2시부터 오후 밤 10시 반인가까지 끝난 시간이 정해져 있지 않고 그냥 이제 그만하자 하면 하는 건데, 그렇게 해서 끝나면 그러니까 하루에 9시간 정도 수업을 하는 거죠, 혼자서. 그러고 막차 타고 집에 가면 보통 새벽 1시쯤 들어가서 뭐 한 새벽 4시, 5시까지 이제 공부한 거 복습하고 그렇게 말 그대로 하루 종일 영어만 했어요. 그렇게 하루 종일 영어만 했던 게 GRE 공부할 때고, 그렇게 어느 정도 영어에 대한 기초가 좀 쌓이니까 제가 영어를 굉장히 못했었거든요. 뭐 연세대에서 영어 시험 같은 거 하는데 영어 반 나눌 때 제일 낮은 반 대학 기초 영어라고 하는데 그거를 전 대기형이었어요. 그런데도 이제 GRE 공부를 하려니까 이제 그렇게 빡세게 했고 한 두 달 정도 그렇게 하고 나머지 두 달이 이제 토플이었는데 토플 공부는 조금 학원을 다니는 건 전혀 도움이 안 됐고 speaking, 왜냐면 writing이랑 리스닝이랑 리딩은 GRE를 하면서 거의 계속 28점 뭐 이렇게 나올 정도로 됐으니까 실력이. 근데 이제 speaking이 전혀 안 됐었는데 speaking은 결국에 그 국제 대학 다니는 그 UIUC 쪽에 있는 친구한테 과외를 부탁해가지고 개인적으로 과외를 받았어요. 하루에 1시간씩 매일같이 영어를 한 번씩 말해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그래서 그렇게 해서 점수를 올렸죠. 22, 원래가 계속 막 10, 15점, 18점 이렇게 나오다가 겨우 21점쯤 나와가지고 22점인가? 그래서 겨우 이제 어디 대학들에 좀 쓸 수 있게 되는 수준이 돼서 그대로 그만뒀죠. 점수 나오자마자.
펀딩 당연히 받아야죠. 펀딩 못 받으면 못 가죠. 펀딩 못 받으면은 오지 말라는 소리랑 똑같다고 생각해요. 펀딩이 만약에 없다면. 펀딩이 있어야 합니다. 미국에서 등록금이 일단 제 그 학교에서 나오는 영수증에 찍히는 돈이 1년에 10만 달러에 가까워요. 근데 이제 등록금 6만 5천 달러인가? 그거 다 지원해주고 생활비가 3만 얼마 나오는데 뭐 세금 떼고 나서 실제로 들어오는 돈은 한 달에 한 2,400달러, 2,600달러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게 동부라서 좀 많고 세금 떼기 전에는 3,000달러가 좀 넘죠. 근데 이제 중부랑 서부는 모르겠는데 중부는 이거보다 좀 적어요. 뭐 예를 들면 유타주나 뭐 시카고 쪽이나 뭐 이쪽은 좀 적은 걸로 알고 있고. 근데 여기는 그래서 돈을 2,400달러면 사실 한화로 따지면 300만 원 정도 받는 건데 엄청 많이 받는 거잖아요. 이 생활비로 300만 원 주는 거니까. 근데 그 중에서 보통 월세로 1,000달러니까 100만 원 정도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비행기 값이랑 만약에 본인이 개강하고 보통 첫 주에 주급이 들어오는데 첫 주까지 나는 아무것도 안 먹고 버틸 수 있겠다 싶으면 사실 비행기 값만 있으면 되고요. 첫 주에 주급을 받기 전에 내가 첫 주에 주급을 받기 전에 밥을 좀 먹어야겠다 싶으면은 돈을 좀 챙겨와야겠죠. 그래서 저는 올 때 사실 큰아버지가 돈을 1,000만 원을 주셨는데 근데 그 중에 대부분은 그냥 부모님 드렸고 저는 비행기 값이랑 해서 600만 원 정도만 챙겨서 그걸로 집 처음에 구하고 하니까 얼마 안 남았었어요. 그걸로 그냥 그러고 주급 나온 대로 이제 계속 그걸로 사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 초기 비용만 좀 들고 나머지는 돈 안 들어요. 만약에 정말 구체적인 액수가 필요하다면 제 생각엔 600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집이 두 달치 월세랑 보증금이랑 하는 게 보통 한 3, 400 정도 나오니까 그거에다가 비행기 값 하면은 보통 600 정도 되니까 그 정도면 되는 것 같아요. 내가 알기로 아이비리그가 영어를 좀 중요하게 본다고 알고 실제로 좀 speaking cut이 높은 게 다 아이비리그 쪽이었어. 그리고 내가 알기로 그 학점을 많이 봐요. 전반적으로 다. 사실 학점이 정말 중요해요. 그 일례로 extracurricular나 뭐 어떤 실적이나 이런 거 전혀 없지만 학점이 무지막지하게 좋았던 사람이 한 명 있었는데 169학점을 듣고 전부 다 A 플러스였던 사람이 하나 있었는데 그 사람은 컬럼비아로 갔죠. 그 사람은 컬럼비아 말고 뭐 조지아 테크인가 거기서 붙어. 그러니까 학점이 좋으면 일단 사실 붙을 확률이 높아요. 저는 학점이 좋지 못했고 그래서 저는 13개인가 4개인가 썼는데 그 중에 13개가 아니라 12개인가 썼는데 그 중에 하나가 붙었고요. 아마 이렇게 그냥 보스턴 University에 있는 분이 한국에 계신 교수님이랑 친분이 좀 있어서 추천서가 강력하게 작용한 것 같아요.